친밀한 리플리 43회는 가짜 수아, 영채의 치밀한 농간으로 정원이 집에서 쫓겨나고 헤라는 친딸의 진실을 마주하며 충격에 빠지는 한편 진태석이 정원의 정체를 알고 가장 큰 위협이 되는 파국적인 전개를 그렸습니다. 가짜 수아, 영채의 농간으로 인해 정원과 헤라는 더욱 감정의 골이 깊어졌습니다. 영채는 며느리인 정원을 향한 헤라의 불신을 교묘하게 부추겼고 이로 인해 정원은 집안에서 점점 더 홀대를 받게 되었습니다. 이 상황을 보다 못한 세훈은 정원을 감싸다 결국 아버지 태석과도 맞서게 되었으며 세훈과 태석의 부자 관계까지 균열이 가기 시작했습니다. 영채는 여기서 멈추지 않고 세훈에게 접근했습니다. 정원을 보고 여자라고 말하는 하늘 모습과 그 모습을 뒤에서 몰래 지켜보며 굳어지는 세훈을 포착한 영채는 세훈에게 하늘과 정원의 관계에 대해 의미심장한 말을 꺼냈습니다. 영채는 두 사람이 친남매가 아니라서 뭔가가 있다고 은근슬쩍 이간질을 했고 이는 세훈의 마음에 정원과 하늘에 대한 강한 의심을 심었습니다. 결국 정원은 영채와 집안의 압박을 견디지 못하고 집을 나와 하늘의 집에서 지내게 되었습니다. 정원이 쫓겨나고 홀대받는다는 사실을 알게 된 기범은 더 이상 침묵할 수 없었습니다. 기범은 헤라를 찾아가 지금 수아라고 알고 있는 사람은 가짜 정원이라고 충격적인 진실을 밝혔습니다. 그리고 진짜 딸은 눈앞에 두고도 모르냐며 안타까움을 금치 못했습니다. 기범의 말에 헤라는 갑자기 말문이 막히고 무슨 말을 하는지 몰라 당황했습니다. 헤라는 그동안 며느리인 정원을 향한 묘한 모성애를 느꼈던 자신의 감각과 가짜 딸 영채에게서 느꼈던 위화감이 모두 진실이었음을 깨닫고 엄청난 충격에 빠졌을 것입니다. 그러나 더 큰 파국은 진태석에서 시작되었습니다. 난숙은 진태석을 찾아가 정원이 사실은 하늘의 딸이라고 가장 위험한 진실을 말해버렸습니다. 난숙은 진태석의 검은 계획에 정원을 던져넣으려는 비정한 선택을 한 것입니다. 수아의 존재를 없애려 했던 진태석은 이제 며느리인 정원이 헤라의 진짜 딸임을 알게 되었으니 수아를 해치기 위해 정원에게 마술을 뻗칠 것 같네요. 정원을 향한 진태석의 위협은 가장 위험하고 피할 수 없는 국면으로 치닫게 되었으며 정원의 복수극은 이제 목숨을 건 생존 게임으로 변모하게 되었습니다.
헤라는 기범의 말을 듣는 순간 강력한 자기 부정과 극한의 충격에 휩싸일 것 같네요. 그녀는 기범의 말이 거짓말이거나 헛소리라고 치부하며 강력하게 부인할 것 같습니다. 자신이 며느리에게 느꼈던 묘한 감정과 가짜 수아, 즉 영채에게서 느꼈던 위화감이 모두 진실이었다는 것을 인정하는 순간 자신의 삶 전체가 거짓으로 무너져 내림을 의미하기 때문이죠.
헤라는 기범을 믿지 못하고 정원의 유전자 시료나 과거 물건 등을 필사적으로 찾아 진실을 확인하려 될 것 같으며 이 과정에서 며느리에게 보였던 모질었던 행동 하나하나가 친딸에게 저지른 만행이었음을 깨닫고 극심한 고통을 느끼기 시작할 것 같네요. 진실을 인정하게 된 순간 헤라는 죄책감과 후회라는 가장 잔혹한 감정에 직면할 것 같습니다. 헤라는 자신이 정원을 딸인 줄도 모르고 미워하고 구박했던 과거를 잔혹하게 떠올릴 것 같네요. 익명글 사건 때 정원을 며느리라며 몰아세웠던 순간, 가짜 딸에게 모성애를 쏟았던 순간들이 모두 친딸에게 상처를 준 행위였음을 깨닫고 절규할 것 같습니다. 그녀의 머릿속에는 딸이 나에게 왜 이렇게까지 해야 했나? 라는 질문이 맴돌 것이며 이는 결국 자신이 25년 전 딸을 버렸던 죄에 대한 딸의 처절한 복수임을 비통하게 깨닫게 될 것 같습니다. 혼란과 후회 속에서 헤라의 억눌렸던 모성애는 딸을 지키려는 강력한 힘으로 폭발할 것 같습니다. 헤라는 자신을 향한 모든 복수를 달게 받을 각오를 하면서도 딸을 위협하는 진태석과 난숙으로부터 정원을 보호하려 할 것 같네요. 진태석이 수아를 해칠 것이다 라는 기범의 경고가 이제 정원을 향한 것임을 깨달았기에 헤라는 진태석에게 맞서거나 난숙과의 동맹을 끊으려는 결사적인 움직임을 보일 것 같네요. 또한 헤라는 가짜 딸 영채영한 모든 애정을 거두고 그녀가 진수아 행세를 그만두도록 강력하게 압박할 것 같으며 이 과정에서 헤라의 분노가 영채영을 향해 터져 나오면서 헤라와 영채 사이의 갈등도 극에 달할 것 같습니다. 결론적으로 44회는 헤라가 정체를 깨닫고 엄청난 혼란과 죄책감 속에서 딸을 지키기 위해 모든 것을 걸고 폭주하는 감정적으로 가장 격렬한 회차가 될 것 같네요.